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 말라리아의 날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매년 사월 이십오일은 세계 말라리아의 날입니다. 이날은 말라리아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예방과 치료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정해졌어요. 먼저 말라리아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말라리아는 모기에 의해 전파되는 질병이에요. 특히 감염된 암컷 모기가 사람을 물면 그 사람에게 말라리아가 전염됩니다. 말라리아에 걸리면 고열, 오한, 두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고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말라리아는 얼마나 심각한 것일까요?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매년 수백만 명이 말라리아에 감염되고 그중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습니다. 주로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의 열대 지역에서 많이 발생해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예방이 중요해요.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긴 옷을 입고 모기 퇴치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말라리아가 유행하는 지역에 가게 된다면 미리 예방약을 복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한 말라리아에 대한 교육과 정보 공유도 중요해요. 친구들과 가족에게 말라리아에 대해 이야기하고 예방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이 말라리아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계 말라리아의 날을 기념하며 말라리아 퇴치에 동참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함께 힘을 모아 말라리아 없는 세상을 만들어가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